찍고 있어요.
네.
아, 저기로 가요, 저기로.
잘 먹겠습니다.
저기로 들어가라고, 저기로. 저기 문으로.
우선.
아이, 들어가라고 빨리.
아니, 그전에 제가 오늘 뭐 할지 말해야 하니까.
아, 뭐 할 거야 오늘?
예?
뭐 할 거야 오늘?
아.
가자.
윤모 이 집에.
어.
오, 윤모 샀다.
어, 가자 가자.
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가자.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와. 어.
저 리치가 리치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씨.
우와.
아, 형 빨리 좀 들어가요 진짜로.
와.
답답해 진짜.
저요?
야.
으아. 잘 못 지냈습니다.
들어오라고 씨.
으아. 와, 씨, 못 다니는데.
뭐하는데?
미로.
아, 문 좀 닫아야겠네.
애들 좀 그만 괴롭히십시오.
야, 가서 게임이나 해. 싸지 먹어가지고.
게임이나 하세요.
네? 충성.
오, 그래.
야, 장병진님. 애들 좀 그만 괴롭히십시오, 진짜.
너도 병장 되면 다 이렇게 해?
아니, 제가 오늘 제가 컨셉 잡고 왔는데.
아, 윤모야.
이병신이요.
고생 힘들지?
저요?
새끼, 씨. 야, 군대 원래 다 이런 거야.
예?
군대 원래 이런다고. 야, 네가 좀 적응하고.
너 공인하자.
민원. 무엇을 돌릴까?
오늘 제가 온 이유는 천인학 병장님 마사지.
아, 이제 알아. 나 오늘 컨텐츠 처음 알았어, 윤모야.
잘 못 지냈습니다.
아, 미안 미안. 응.
장병님.
아, 일로 와봐.
아, 내일 모레 나가시는 분이 이렇게 애들 괴롭히십니까?
아, 저 씹새끼 저거.
아, 너 가 있어. 나가.
이
나가라고. 우리 생활관에서 나가라고.
여기 집인데. 아, 아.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땀을 똥꼬 쳐먹었나 씨. 진짜.
아직 200입니다.
이병신이요. 으아.
장병님.
으아.
장병님.
예.
야, 그거 들고 롤리폴리 쳐.
야, 롤리폴리 쳐봐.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 롤리폴리 롤리 롤리. 예. 마사지 마사지 해달라고 왔습니다. 마사지.
아로마야 간식이야 뭐야?
대답이 이러지 마십시오. 야, 네가 마사지 해주려고 씨발 군대 왔어?
예?
그러니까 천인학 병장한테 왜 마사지를 해야 되는데?
이거 이제 드라마에서 마사지 받았잖아.
지금 인학이 인기 빨아먹겠다는 거야?
으아. 커피 담배 있으면 커담.
하다.
으아.
천인학 병장 이러지 마십시오.
으아.
천인학 병장, 야, 병장님, 야, 마음의 소리 듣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마음의 편지, 마음의 편지. <laughs> 마음의 편지. 아, 역시 요원 출신이라서. 예.
잘 못하겠습니다.
아,
마음의 소리.
공익은 그래. 공익은 마음의 소리.
오케이, 가자.
천인학 병장님.
아, 왜요 또?
아, 마사지.
누십시오, 누십시오. 으아.
와.
일로 와, 마사지 해봐.
예.
아!
롤리폴리, 롤리폴리, 롤리, 롤리, 롤리폴리, 롤리폴리, 롤리.
나가. 최승필! 최승필 일로 와.
사장님,
데리고 와.
아니네, 마사지.
꺼져, 데리고 와.
알았어.
야,
우와.
마사지 해봐.
야, 두 명이.
으아, 하리보, 하리보. 야, 이거 하리보다.
마사지 하라고.
두 명이, 두 명 꺼.
마사지 해.
야.
와, 진짜 스팸이네.
오일 없으니까 오일.
오, 여기.
오일 마사지.
응, 오일.
알았습니다. 으아.
야, 마사지 똑바로 안 해?
마사지 여기 골반 해준다는.
오우, 쉣.
야, 일로 와.
야, 성묘.
야.
으아! 으아! 그 잘했습니다.
아,
제대로 좀 해봐.
예. 롤리폴리 롤리폴리 폴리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야, 내가 해줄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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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새끼들.
유머 어디가? 이 새끼 어디가?
새끼들아. 야.
오! 오!
야. 야.
오! 나한테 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야야, 진짜.